오늘 좀 바쁩니다. 태풍 온대 가지고. 제가 뭐 일일구냐고요? 태풍 온대 내가 니가 왜 어, 바쁘냐고요? 아니, 업체에서 태풍이 온다니까 다들 단도리를 할 거 아닙니까? 태풍 안 날리게. 그러면은 제일 잘 날리는 게 뭐겠어요? 아, 예를 들어서 말씀해보세요. 일단은 뭐 틀려도 좋으니까. 그렇죠. 종이, 비닐 이런 것들은 막 그냥 제가 없으면은 아예 그냥 이 지역 그냥 싸그리 그냥 쑥대밭이 된다고 봐도 무방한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제가 있어야 됩니다. 됐죠? 자, 이번에 자석 붙이고 가겠습니다. 왠지 저쪽에 몇 모타리가 숨어 있을 것 같아. 진짜 고사장 말이 맞았다 하면은 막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으쌰 으쌰. 오케이. 아, 숨어는 있는데 자석으로 할 건 아닌 것 같다.
못 맞췄지롱.
그래도 한번 붙여보자. 아, 귀찮다. 아이고, 돈이고 나발이고. 아유. 는 아니고요. 는 아니고. 자, 그런 말 하면은 괜히 재수 없어집니다. 그나저나 이거 아, 한 차에 다 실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 또 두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안 좋습니다. 자, 자, 자석이 이렇습니다. 자, 자, 한 번에 들릴 것 같죠? 안 돼. 안 되는데 왜 했냐? 혹시나 될 줄 알고. 아유, 나피디 여기서 와우 와우 그 음향 좀 넣어두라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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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이렇게 나고다티비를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봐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. 거기 보답할 수 있는 게 저희로서는 또 양질의 고품격의 영상을 많이 올려, 올리는 건데, 그렇지 못한 이유, 나피디도 그렇고 고사장도 그렇고 서로의 본업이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 소홀한 게 있습니다.
가족들 먹여 살리는 게 우선이지, 뭐 유튜브 스타 돼가지고 좋아요 많이 받고 뭐 인기 스타 되는 게 그게 첫 번째는 아니거든요. 본업 때문에 영상 자주 올리지 못한 점 대신 사과드리고요. 자, 이제 어, 제가 봤을 때 꽤 멀리 왔습니다. 아까 다섯 번인가 여섯 번째부터 이 숫자를 못 세알렸거든요. 그래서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으나 지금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세 개, 한 네 개, 네 구덩이 다섯 개 정도 남았다. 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 열, 열 번 했단 말이네. 아, 근데 다 실려야 되는데 지금 뒤쪽에는 텅텅 비었거든요. 다 실릴란가 모르겠다. 이게 다 실려야 되는데 다 못 실으면은 오늘 일정이 많이는 아니지만 약간 꼬일 수도 있습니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입 아프네. 입이 왜 아프지? 한 것도 없는데. 아휴, 요놈 봤거든요. 새총. 요것도 한 개 더 봤어요. 아이고, 요거 한 개면은 보자. 제가 고알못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알아듣기 쉽게 설명드릴게요. 이거 두 개, 막 짱구 두 봉지 다 먹는다. 투 플러스 원 하면 세 봉지고 참말입니다. 아휴, 농담이 나오나? 아휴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한 다섯, 다섯 군데 남았다. <clears throat> 자, 끝이 보입니다. 여러분들 조금만 더 같이 가시다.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아샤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이 눌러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고철 실는 남자 고준이에요. 이렇게 우리 꼬마 왕자들과 꼬마 숙녀들과 같이 고철 실으니까 나 기분 좋다. 너무 좋아. 같이 따라와 주신 꼬마 숙녀 여러분 고마워요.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작업 할게요. 약속. <laughs>
뭔 개소리야!
자, 방금 제 몸속에 있던 고준씨께서 여러분들한테 사랑의 메시지 날려드렸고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잠시만요. 예, 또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네요. 집게로 한 번만에 집을 하지 마시고, 저 방금 보셨죠? 계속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처럼 이물질이 많은 데서는 나름 필터 역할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아유, 힘이 딸리는 건 아니고요. 이게 두껍네, 이거는. 제법 무거워요. 이게 철근이 아, 다 같은 철근이겠지 하겠지만은 이 두께 보이시죠? 두께, 두께 뭐 두꺼워요. 부두에서 부두공사할 때 쓰는 철근 특히 더 두껍습니다. 아, 두 군데 남았네. 저거하고 요거하고. 아, 다 했다. 아, 다. 아, 목이 왜 아파? 목이 쉬는 느낌입니다. 말을 많이 해서.
저쪽에도 지금 고철 같이 보이는 게 있는데 누가 관리하실까? 내가 접수하고 싶은데, 고사장이 접수하고 싶은데 안 될까? 다음에 들어왔을 때 한번 영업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 넓은 현장에 한 업체가 있는 게 아니고 수십 업체가 있기 때문에 음, 물건들이 다 인자가 다 달라요. 아무거나 건드리면은 작물 도둑놈이고 별 볼일 없고, 좋은 물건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허락을 받고 정정당당하게 그렇게 매입을 해야 되겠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막 가져가라 하면은 막 착한 척 할 필요 없고, 그때도 아리가또 하고 그냥 가져가면 됩니다. 아, 파도 세네. 파도가 지금 태풍이 오니까 약간 간접 영향인 것 같습니다. 며칠 있다가 음, 태풍이 온댔는데 지금 벌써부터 딱 바다를 보면은, 제가 또 바다에서 살기 때문에 압니다. 딱 보면은 성이 났는지 기분이 어떤지를 딱 보면 알지. 자, 중간에 딸 돌 끼는 거 한번 보자. 돌 끼는 거 한번 보자. 아, 안 끼었어. 자, 마지막 돛대입니다. 돛대. 마지막까지 파이팅해서 실어보겠습니다. 저또 새, 새총 발견. 아씨, 떨어질 것 같은데. 오케이.
요런 애들 나중에 고향에 돌아가려고 도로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엄마 철근 보고 싶다고 이탈이 될 수 있으니까 야무지게 예쁘고 깔끔하게 치르시면 되겠습니다. 요런 것들 지금 떨어지겠네. 자, 예쁘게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마지막으로 바다 한번 더 보고 오늘 가도록 하십시다. 옛날에 여기 낚시하러 많이 왔습니다. 저 말고 뭐가 많이 잡히는 모양이더라고요. 이제 한물 같이 뭐 부두 생기고 펜스 치고 게이트 만들고 하면 이제 일반인들은 못 옵니다. 저도 이제 못 와요. 이런 거 보면은 어쨌든 자연이잖아요. 자연들이 우리가 누릴 수 있던 만끽했던 자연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통제가 되면서, 물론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어, 그런 부두이지만 어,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자연이 하나씩 줄어드는 게 아, 좀 안타깝다, 막 아쉽다 하는 마음, 그런 마음이 솔직히, 솔직히 조금 듭니다. 그건 난 모르겠고, 난 뭐 고철만 많이 나오면 장땡이다. 자, 오늘 저랑 이렇게 같이 작업한다고 따라오시느라고 귀가 많이 아프셨죠? 제가 너무 쏘아붙였지 오늘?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
하여튼 구독하고 좋아요 요거 두 개만 좀 많이 박아주이소. 구독은 두 번 누르면 구독 취소되니까 한 번만 하면 됩니다. 한 번만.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돈 들면 고사장이 그거 그대로 다 물려줍니다. 저 청구하십시오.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힘차고 자신있게 갑시다. 누구랑? 아, 고사장이랑 갑시다. Let's go! 아, 목이야. 어. <laughs> 아, 목이야. 아, 목 아플 때는 고준 스타일로 해야 되겠다. 꼬마 숙녀들, 꼬마 숙녀들, 잘가. 심슨, 스테파니, 제이슨. 자, 태양을 가득히 잡아라. 우와. 가자, Let's go.